지금 애동 선생님들을 보면은 대다수가 물론 소인에 의해서 대의가 피해를 보는 것도 맞아. 근데 돈 많이 버니까 한 거예요? 저 정말 돈 벌기 위해서 한 거예요. 뭐 한 거예요? 아, 무당 되게 잘 살잖아요. 뭐 하잖아요. 기도터로 가도 애동 선생님들이 없어. 다 노만신 분들이 와가지고 정말 축원하고 있고 뭐 하고 있고 간절하게 정말 살려주세요, 도와주세요 하는 거는 난 애동분들 못 본 것 같아. 내가 다니는 기도터에서는. 근데 기도터에 와서도 애동분들은 티가 나. 끼리끼리 모여있다? 애동분들끼리? 끼리끼리 모여있으면 자기네들끼리 히히히히 막 거려. 근데 나는 기도터에 웃으러 오는 거는 아니라고 보거든요. 정말 내가 내 모든 걸 다 내려놓고 정말 손님을 위해서 간곡하게 대신 울어주고 빌어주고, 난 그게 기도터의 목적이라고 생각을 하지. 기도터 와가지고 무슨 캠핑 온 줄 알았어 나는. <laughs> 진짜 막 장비들도 화려해. 기도터에서 편하게 기도를 하려고 왔나? 아니잖아. 근데 그 순수함이라는 게 많이 퇴색이 된 것 같고, 그리고 또 하나는 무조건 신당이 화려해야 돼. 다 때려박아야 돼. 다 때려박고 막 호화찬란하게 해놓고 상담료 막 이십만 원, 삼십만 원씩 받고 무조건 우리 집 오면, 요즘 또 그게 그 난 네이버 기사에서 그걸 봤거든. 강남에 계신 분들 비하하는 거 아니야.